여기도 우리 동네인데 우리 동네가 좋은 점이 다 걸어 다닐 수 있어. 스타벅스가 두 개야. 여기 어디냐면 영동대교 남단, 완전 남단. 저기 우리 집 이런 거야. 갑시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괜찮으세요?
네. 네.
고객님, 이거는 콜드 샌드위치도 데우지 않고 바로 그러면 9,900원 중에 브런치 할인 받아서 9,100원 결제.
아, 브런치 할인이요?
3시 이전에 제주 음료와 샌드위치 같이 하시면 800원 할인 받으시는 거세요.
무려 800원의 할인이라니. 근데 오늘 진짜 공기질 너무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갈수록 seoul 살기 힘들어진다. 나 마스크에다가 모자까지 쓰니까 그 살인마 같다. 이건 좀 피해야 되겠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공기 봐. 거의 지금 하늘이 뿌예. 지금 집에 두루마리 휴지, 물티슈, 세제 다 떨어져가지고 바나나 사고 치킨 bake 하나 사서 쟁여.
뭐야 이거?
와, 공기 진짜 안 좋다. 코스트코는 오면 살 게 생긴다. 평생 쓴다, 평생 써. 마이 비데? <laughs> 사기가 좀 그래. 그냥 이런 거. 물티슈, 피지오겔, 세제, 물티슈, 티슈. 오케이. 지금 이제 스낵 딱 두 가지만 사게. 아, 바나나 세 가지구나. 바나나, 땅콩, 6800칼로리 칩. 내가 생각할 때 최고의 감자칩, 레이즈 클래식. 이게 은근히 다른 감자칩에 비해서 칼로리도 적어. 이거랑 땅콩 바른 식빵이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와, 이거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 막 소보루에 속에 단팥 들어가고 그런 건가? 단팥빵과 소보루빵의 장점들만 모은 건가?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이거 15,000원이야, 이거 하나에. 이거 맛있지. 휴지, 물티슈, 세제, 피지오겔, 땅콩, 감자칩, 바나나. 이거 하나 사봤어. 이게 뭐냐면 오렌지 주스인데 냉동이야. 얼어있죠 지금? 이거를 녹여서 먹는 거래. 100% 착즙이 됩니다. 얼어있죠? 한번 먹어보자. 지금 요거거든요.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냉동 오렌지.
Have you made a lot of money out of your music?
Money. I mean, how much is a lot of money to you?
Yeah, that's a good question. Have you made, say, millions of dollars?
No.
Are you a rich man?
When you mean rich, what you mean?
Do you have a lot of possessions? A lot of money in the bank?
Position make you rich? I don't have that type of richness. My richness is life forever.
저는 지금 오랜만에 카톡을 해봤더니 아주 징징거리고 난리가 났어. 지금 어떡하고 있나. 또 방금 업로드를 했기 때문에 홀가분한 마음으로 힘들답니다. 이 친구가 지금 미용실을 준비하고 있는데 차도 팔고. 남자가 차 파는 거는 진짜 거의 이거는 일을 뛰는 거다. 지금 얼마나 됐어?
공사 한 25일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그 샵은 청담동에 있고요. <laughs> 지금 사업 시작 아직 시작 안 했잖아. 근데 지금 벌써 머리 돌아가는 게 옛날이랑 달라. <laughs> 예전에는 내가 그렇게 PD 써서 인스타 좀 키우라고 했는데 말 안 듣다가 지금 이제는 샵에 인스타 전용 존을 만든대잖아.
형 이제 내가 이제 먹여 살려야 될 직원들이 있어요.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야 이제.
사장의 마음이다. 사장의 마음이. 롤쇼핑 가자! 오영환 롤 세트.
미래 미래.
환롤. <laughs> 자, 저것이 인생을 걸고 사업을 시작하는 남자의 얼굴이다. 제가 이렇게 돈 벌 궁리를 많이 안 했거든요, 예전에는. 내가 그렇게 인스타 그거 PD 하나 써가지고 돈도 잘 버니까 PD 하나 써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찍어 올리라고 해도 말 안 듣더니 이제 와서 나한테 같이 하자 그러죠? 나는 그런 영상 진짜 못 만드는데 막 이렇게 매끈하고 막 리뷰 영상 같은 거 있잖아. 릴을 사셨는데 아이코스랑 비교해서 릴로 바꿨어? 그래서?
완전 바꿨죠.
아 진짜? 이게 더 좋아?
안 귀찮잖아. 뭐 넣었다 뺐다.
그치. 그렇지.
이게 아이코스보다 확실히 분량이 적은 거야. 순하고 아이코스는 가끔 빨 때 막 안 나오잖아요. 얘는 없어. 너무 잘 만들어요. 근데 우리가 가오잖아.
가오?
그쵸.
가오는 아이코스가 있지.
현대차 좋은 거 아는데 벤츠 BMW 타는 거예요.
그렇지. 가오는 아이코스가 좀 있지.
저 이제 차도 팔아요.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딱 문 열고 들어가서 런업 외치면 파격적인 할인이 있을 것이다.
런업 외치면
세다.
30% 가자.
30%. <laughs>
<laughs> 66,000원. 30% 하면 3, 6, 18. 한 44,000원 정도 되겠다.
44,000원. 청담동에서
아, 손해인데? <laughs>
오지 마십시오. 손해라고 하니까.